오늘 이 시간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육 장, 요한계시록 육 장 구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육 장 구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 구약성경 사백오 면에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육 장 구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저와 여러분들이 교독하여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섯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보니 하나님의 말씀과 그들이 가진 증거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한 영혼들이 제단 아래에 있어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고 참되신 대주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여 우리 피를 갚아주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려 하나이까 하니, 각각 그들에게 흰 두루마리를 주시며 이르시되 아직 잠시 동안 쉬되 그들의 동무의 종들과 형제들도 자기처럼 죽임을 당하여 그 수가 차기까지 하라 하시더라. 내가 보니 여섯째 인을 떼실 때에 큰 지진이 나며 해가 검은 털로 짠 상복같이 검어지고 달은 온통 피같이 되며 하늘의 별들이 무화과 나무가 태풍에 흔들려 설익은 열매가 떨어지는 것 같이 땅에 떨어지며 하늘은 두루마리가 말리는 것 같이 떠나가고 각 산과 섬이 제자리에서 옮겨지매 땅의 임금들과 왕족들과 장군들과 부자들과 강한 자들과 모든 종과 자유인이 굴과 산들의 바위 틈에 숨어 산들과 바위에게 말하되 우리 위에 떨어져 보좌에 앉으신 이의 얼굴에서와 그 어린 양의 진노에서 우리를 가리랴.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의 진노의 큰 날이 이르렀으니 누가 능히 서리요 하더라. 아멘. 우리 요한계시록 육 장에서는 본격적으로 두루마리의 인을 떼시며 그 심판의 메시지가 선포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심판의 메시지를 받아들이는 것이 시대별로 달라지게 되는데, 우리 초대교회의 역사를 가만히 보면은 초대교회의 역사는 임박한 당면한 실제로 이 심판을 받아들이게 되죠. 그래서 심판은 곧 이루어질 것이고, 그리고 그에 대한 대비로 살아가야 된다. 이것이 초대교회에 가지고 있는 이 심판에 대한 이해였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 삶 가운데서 마라나타 주여 어서 오시옵소서라고 고백하면서 거룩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려고 노력을 하게 되죠. 근데 이 중세시대로 넘어가면서 이 심판에 대해 이해는 조금 달라지게 됩니다. 이 심판은 이 사람들을 다스리기 위한 공포의 통치 장치로 생각을 하고 또한 정치적인 도구로 이 심판의 메시지를 활용하게 되죠.
그러다가 이 르네상스 시대를 지나가고 근대에 이르게 되면서 이 왜곡된 이 심판의 메시지로 인한 이 하나님 중심이라고 했는 왜곡된 하나님 중심의 삶을 비판하면서 하나님을 배제한 사람 중심의 인문학적인 삶의 시대로 도래하게 되죠. 그래서 심판을 뭐라고 해석을 하느냐? 도덕적인 비유일 뿐이다. 그리고 중세시대에 말한 것처럼 이 정치적인 통제 아니면은 종교적인 통제 장치였을 뿐이다 라고 이 심판을 그저 도덕적인 비유로 전락을 시켜버려요. 그럼 요즘은 어떠냐? 요즘은 심판에 대한 비관과 비판을 넘어서서 심판에 대해 저항하는 시대죠. 요즘에 가장 대두가 되는 문제는 무엇이냐? 누가 정의고 누가 진리이냐라는 질문을 자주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심판의 메시지를 들을 때 누가 감히 누구를 심판할 수 있느냐? 하나님의 심판의 자격까지도 논하고 있는 이 시대가 바로 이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시대라는 것이죠. 하지만 성경은 우리가 늘 일상과는 상관없이 시대의 역사와 흐름과는 상관없이 그것을 어떻게 이해하는과는 상관없이 어떻게 이야기하고 계시느냐? 로마서 이 장 육 절에 하나님이 각각 그 행위대로 보응하시되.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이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늘 동일한 고백을 가지고 우리를 향해서 뭐라고 외치시느냐? 심판은 분명히 있을 것이다. 그리고 베드로 후서에는 이렇게 이야기하죠. 심판은 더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내하심으로 연기되고 있는 것이다. 우리는 지금 당장이라도 심판받아도 이상하지 않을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주변은 전쟁은 끊임없이 일어나고 또 주변 국가에서는 이 지진과 이 세상의 이상기후에 대해서 혼란스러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고, 그리고 우리의 삶에서의 모습들은 죄악의 끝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 이 삶, 심판받아도 이상하지 않을 시대를 살아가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요한계시록을 묵상하고 이 심판의 경고를 받아들일 때마다 먼 나라 이웃 나라의 이야기로 누가 누구를 심판하느냐라고 하는 이 시대의 흐름을 따라서 도덕적인 장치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시대 가운데 우리는 이 심판을 준비가 되어 있는가? 오늘 찬양의 가사처럼 그대는 주의 보혈로 씻기어 있는가? 라는 질문에 답할 수 있는 저희들의 모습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이 요한계시록 육 장 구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내용은 다섯째 인과 여섯째 인을 떼는 장면이 기록이 되어 있죠. 근데 이 두 가지의 장면은 조금 대조적이고 독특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에는 두 무리가 등장을 하는데 첫 번째 무리가 이 다섯 번째 인을 뗄 때 등장을 하죠. 다섯 번째 인 뗄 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우리 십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고 참되신 대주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여 우리 피를 갚아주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려 하나이까 하니. 이 다섯째 인을 떼니까 외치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호소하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이 한 무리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하나님, 언제 공의로운 심판을 하실 겁니까? 언제 우리의 이 답답한 마음을 해결해 주실 것입니까? 라고 호소하는 소리가 들리는 것이죠. 근데 이들이 누구냐? 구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과 그들이 가진 증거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한 영혼들. 말 그대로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순교한 자들인 것이죠. 그런데 그 순교한 이 고백의 이후, 그 호소에 대한 이후에 하나님의 대답이 들리는데 조금 이상한 대답을 하셔요. 십일 절에 보니까 각각 그들에게 흰 두루마기를 주시며 이르시되 아직 잠시 동안 쉬되 그들의 동무의 종들과 형제들도 자기처럼 죽임을 당하여 그 수가 차기까지 하라 하시더라. 첫 번째 문장은 이해가 되는데 두 번째 문장은 이해가 안 되죠. 두루마기를 주셨다, 흰 두루마기를 주셨다는 것은 그들이 죄의 유혹과 이 악의 무리 가운데에서 승리한 표식으로 흰 두루마기, 승리의 표식으로 흰 두루마기를 주셨다는 것인데, 뒷말씀을 보면은 자기처럼 죽임을 당하여 그 수가 차기까지 하라 라는 말은 그 이후에 동일한 사람들, 그 순교한 사람들이 계속 발생하도록 내버려둔다는 얘기 아니에요. 호소를 하고 있는데 호소에 대한 너희들 내가 곧 처리해 줄게 라고 위로는커녕 그 수기, 그 수가 차기까지 아직 기다려라. 왜 내버려 두십니까?
우리처럼 더 피를, 더 많은 피를, 우리처럼 더 많은 사람들이 고통당하기를 원하고 계시는 겁니까? 라고 이 사람들이 되물을 수 있겠죠. 근데 이 문장을 우리가 곰곰이 다시 한번 살펴보면 이 단어를 묵상해 보세요. 그 수기가, 그 수가 차기까지. 그 수가 차기까지. 이 말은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냥 내버려두고 방임하고 방관하고 계시지 않다는 거예요. 한 명 한 명이 지금 얼마나 순교하고 계신지를 세고 계신다는 것이죠. 그들 한 명 한 명의 영혼들을 하나님께서 기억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절대로 방관하거나 방임하지 않으시고 그들을 하나하나 지켜보고 계실 뿐만 아니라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그 땅에 돌이킬 수 없는 하나님의 진노를 준비하고 계시고 가장 완벽한 타이밍에 하나님의 쌓인 그 진노의 대접을 그들 가운데 쏟겠다는 것이죠. 한치의 오차도 없이 그들의 괴롭혔던, 그들을 낭망하게 만들었던 그들을 향하여, 악한 자들을 향하여 하나님께서 돌이킬 수 없는 심판을 준비하시겠다라고 고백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편에 서 있는 자들은 하나님이 주시는 안식, 그 수를 계시고 계시는 하나님, 완벽한 승리를 준비하고 계시는 하나님께서 결국에는 승리를 맛보게 하실 것을 믿음으로 그리고 신뢰함으로 안식을 취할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근데 반대로 여섯 번째 인을 뗄 때 어떤 일들이 벌어집니까? 십이 절부터 십사 절까지는 여러 가지 이 땅 가운데 벌어진 일들이 등장을 합니다. 해는 어두워지고 달은 핏빛이 되며 땅이 흔들리고 하늘은 무너지는 일들이 벌어지게 되죠. 그리고 땅에 있는 자들은 이렇게 호소합니다. 우리 십오 절부터 십칠 절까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모든 종과 자유인들이 굴과 산들의 바위 틈에 숨어 산들과 바위에게 말하되 우리 위에 떨어져 보좌 위에 앉으신 이의 얼굴에서와 그 어린 양의 진노에서 우리를 가리라. 그들의 진노의 큰 날이 이르렀으니 누가 능히 서리요. 한편은 하나님의 위로와 하나님의 승리를 기억하며 안식을 누리고 있는데 한편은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두려움에 떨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고백하죠. 진노의 큰 날이 이르렀으니 누가 능히 서리요.
이 진노의 날 앞에서 두려움에 떨고 있는 거예요. 이 이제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노래 하나를 듣다가 Dies Irae라는 곡이 있습니다. 진노의 날. 이 십구 세기 이제 베르디가 편곡을 해서 여러분들이 아마 영화나 이런 걸 들어보면은 굉장히 웅장하고 비장하고 급박한 노래, 한번 모르시면 한번 나중에 유튜브를 통해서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굉장히 그 노래를 들으면은 마음이 급박해져요. 아, 진노의 날은 이렇게 뭔가 피할 수 없는 정말 엄청난 그 분노가 쏟아지는 날일 것 같다는 그 노래를 들을 때마다 굉장히 마음에 두려운 마음이 생기죠. 이 실제 진노의 날은 이 노래와는 비교할 수 없죠. 없을 정도로, 이 곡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엄청난 진노가, 피할 수 없는 진노가 이르게 된다는 것이죠. 아마 우리의 상상과 아마 사람들이 표현할 수 있는 진노의 표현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그들은 두려움에 떨 것이고 공포에 떨 것이고 그들은 피할 수 없게 될 것이라는 것이죠. 심판은 분명히 이루어지는데 그 심판 앞에서 호소하는, 고백하는 무리의 모습은 달랐다는 거예요. 한편은 쉼과 위로 속에서 하나님 주시는 안식을 누리고 계셨고, 또 한편은 공포와 두려움 속에서 심판에 대해서 어떻게 피해야 되느냐라고 이 심판의 고통을 선포하고 있다는 것이죠. 근데 이 두 갈래를 갈라주는, 이 두 무리를 갈라주는 기준선이 무엇이냐? 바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편에 서 있는가? 그리스도의 보혈에 씻기어 있는가? 이것이 바로 심판 앞에서 고통을 고백할 것이냐, 승리의 고백을 할 것이냐, 판가름을 져주는 메시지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는 모두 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의 은혜를 입은 줄 믿습니다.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의 심판에 설 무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편이고, 우리의 고백은 안식에 대한 고백, 그리고 승리에 대한 기대의 고백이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동일하게 우리에게 뭐라고 이야기하시느냐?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이 절 이후를 보면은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굉장히 무서운 말씀이에요. 우리의 삶 가운데 보혈의 씻김을 드러내는 것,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편에 서 있다는 것은 우리의 삶으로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너희가 너희를 열매로 알리라. 열매로 알리라. 우리가 정말로 은혜를 누렸다고 한다면, 우리의 삶에서 보혈의 은혜를, 씻김을 받았다고 한다면 당연스럽게 따라오는 것은 우리의 삶에서 드러나는 열매인 줄 믿습니다. 정말 우리는 심판 앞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쫓아 살아가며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가는 삶을 살아내고 있는가? 아니면 우리의 모습에는 여전히 죄악된 모습과 세상에 끌려다니는 연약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 것인가? 우리가 이 심판의 이 두 무리의 고백을 보며 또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심판의 앞에서 말씀하시는 그 메시지를 묵상하며 우리의 삶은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가? 오늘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돌이켜보며 우리가 결국에는 하나님의 그 은혜의 무리 앞에 함께 서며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의 삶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에 씻긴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내 안에 진정한 믿음의 열매를 드러내고 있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우리가 그 삶을 살아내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오늘의 이 말씀을 묵상하며 심판대 앞에서 선 두 무리의 고백과 같이 한쪽은 쉼과 안식의 고백을, 한쪽은 두려움과 공포의 고백을 하고 있음을 저희들의 두 눈으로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지 않으면서 그 보혈의 은혜를 우리의 삶으로 또한 열매를 맺어, 맺어 살아가지 못하면서 우린 당연스럽게 보혈의 은혜를 고백하고 있고, 그리고 십자가의 은혜를 자랑스럽게 표현하고 있는 우리의 모습들을 또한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 그 보혈의 씻김을 받은 자들은 당연히 그 마땅한 삶을 살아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의 삶 다시 한번 돌이켜보며 심판대 앞에서 우리가 당당하게 그 흰 두루마기를 입은 자들과 같이 하나님의 고백을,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고백을 하게 해주시고, 하나님, 그때 우리가 누릴 것은 승리에 대한 기대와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한 안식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삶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의 삶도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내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와 함께 계시고 우리와 함께 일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